중2 체크 114페이지 기울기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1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에서 x값의 증가량에 대한 y값의 증가량의 비율은 항상 일정하며 그 비율은 x의 계수 a와 같다. 뭐뭐에 대한 비율일 때, 뭐뭐에 대한일 때 얘 값이 분모가 되고요. 얘 값이 분자가 돼서 x값의 증가량 분의 y값의 증가량이 뭐다? 기울기다. 기울기는 뭐다? a값이다. a값은 항상 일정하다. 여기서 이 세 점이 있다 생각할 때 여기서 이 값을 가려면 x가 이만큼 증가하고 y값이 이만큼 증가할 때 1분의 a가 a죠. 그럼 얘가 1에 2배만큼 증가했어. X가 여기 1만큼 증가했는데 여기서는 2만큼 증가했어. 그러면 y도 1이 2배 됐으면 y도 아니 1이 2가 됐으면 a도 2배에서 2a만큼 증가해야 돼. 그래서 1분의 a와 2분의 2a 똑같이 a. 이게 기울기다. 기울기는 말 그대로 이런 게 다 기울기야. 이렇게 이런 게 기울기, 기울기 이렇게. 이게 기울어진 정도. 그러면 기울기는 작다, 기울기는 크다, 점점점 기울기가 커진다라고 말해요. 다음과 같이 1차 함수 y는 2x 플러스 1에서 x값의 변화에 따른 y값의 변화, x값의 변화에 따른 y값의 변화, 이걸 뭐라 한다? 기울기. 그래프로 나타내어 기울기를 구해보자. 기울기라는 것은 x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 X가 지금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1 됐죠. 1만큼 증가했죠. 이때 y값은 얼마큼 증가했어? 2만큼 증가하고, 여기서 x를 마이너스 2 넣어봤어. 그럼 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넣어봤어. 그럼 마이너스 1. 0을 넣어봤어. 1. 1을 넣어봤어. 3. X가 1만큼 증가할 때 y값은 2만큼 증가하고, x가 2만큼 증가할 때 y는 4만큼 증가하고. 그냥 단순하게 1분의 3 x값분의 y값 하는 게 아니라 기울기라는 것은 증가량이에요. 증가량.
얘가 지금 얼만큼 증가했어? 그러면 딱 보니까 3만큼 증가했지. 얘는 얼만큼 증가했어? 6만큼 증가했어. X 증가량 분의 3만큼 증가했을 때 y는 얼만큼 증가했어? 6만큼 증가했어. 그래서 이 기울기가 2라고 한다. 다음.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점 x, x1, y1, x2, y2에서 y2를 지나는 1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기울기란 것은 어떻게 구하냐? 우리가 처음에 어떤 친구가 3이란 친구, 3 있어. 여기가 7까지 뛰었어. 여기서 제자리를 뛰게 하는데 3에서 7만큼 뛰었어. 얼마큼 뛰었어? 4만큼 뛰었죠? 이거 어떻게 나와? 아, 나중에 위치에서 처음 자리를 위치를 빼면 돼. 그러니까 여기가 x1, x2라고 하면 나중 위치에서 처음 위치를 빼는 게 그 증가량이라는 얘기지. x2에서 y1을 빼고 y2에서 y1을 뺀 게 이게 x 증가량, 이거 y 증가량이라는 얘기야. 예를 들어서 문제 보자. 2,3하고 2,3하고 7, 9라 할 때 x는 얼마큼 증가한 거야? 7 빼기 2 분의 y는 얼마큼 증가야? 나중 거에서 3만큼 뺀 거죠. 그럼 5분의 6. 기울기가 이 a 값이 y는 예를 들어서 ax 플러스 b다. 그러면 이 a 값이 얼마다? A 값이 5분의 6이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다음 1차 함수의 그래프를 보고 기울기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래프 보면 이 점에서 이 점 간다고 할 때 x가 얼마큼 증가했어? 2만큼, y는 3만큼. 그래서 기울기는 2분의 3. 이 점에서 1로 갈게요. X가 얼마큼 증가했어? 3만큼. Y는 증가가 아니라 3만큼 내려왔죠? 그럼 3만큼 감소하니까 마이너스 1. 얘는 증가한 거고 얘는 감소한 거야. 다음 두 점을 지나는 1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를 구하시오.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거를 계산할 때 5에서 처음 거를 빼야죠. 2분의 나중께에서 처음 거를 빼요. 그러면 얼마? 7분의 마이너스 3. 그래서 마이너스 7분의 잠깐만, 이게 뭐지? 어딨지? 마이너스 7분의 3 이렇게 기울기 구할 수 있겠죠? 아니면 그냥 마이너스 2에서 5만큼 증가했으니까 얼마큼 증가한 거야? 7만큼 증가한 거야. 근데 4에서 1 됐네? 3개 줄었네? 그래서 3개 줄었네. 이렇게 해도 돼요. 0에서 4 됐네? 4만큼 증가했네. 1에서 3만큼 증가했네? 2만큼 증가했네. 기울기는 2분의 1. 원래대로 하면 3 빼기 1은 2, 8 빼기 2는 6. 그럼 얼마? 기울기는 3. 이렇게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른쪽은 너희들 한번 해보자. 이제 기울기를 배웠으니까 우리가 이제 x절편, y절편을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고 했는데, 이제는 뭐 두 점을 가지고 그래프를 그린다든가 했는데, 이번에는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하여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기. 첫 번째, y절편을 이용하여 y축과 만나는 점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낸다. 2. 기울기를 이용하여 다른 한 점을 찾아 나타낸다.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1, 2의 두 점을 직선으로 연결한다. 얘를 한번 그래프 그려볼게요. y절편이 얼마이므로 1이므로 정 0,1을 좌표 평면 위에 그리고, 근데 여기서 기울기가 2죠. 기울기가 2임을 이용하여 x값이 1만큼 증가할 때 y값이 2만큼 증가한 점을 나타낸다. X가 1만큼 증가할 때 y가 2만큼 증가하니까 2니까 얘가 지금 기울기가 얘가 되겠죠. 그럼 1만큼 증가할 때 두 칸 올라가. 그럼 두 점을 모으면 돼. 이렇게 이어주면 돼요. 실제로 문제 한번 볼게요. 기울기와 y절편 이용 1차 함수 그래프 그리기. Y절편 마이너스 4. 그러니까 어디 있어야 돼요? 여기. 기울기가 얼마야? A값이 1인 거죠. 그럼 1이란 것은 x가 1만큼 증가할 때 y는 1만큼 증가하고, x가 2만큼 증가할 때 y도 2만큼 증가하고, 3만큼 증가할 때 3만큼 증가하고, 이거란 얘기죠. 그럼 1만큼 증가할 때 1만큼 너무 좁으니까 3만큼 증가할 때 3만큼 증가한다 생각할게요. 3만큼 증가할 때 3만큼 증가하죠. 그럼 이 점이겠죠. 그래서 이 두 점을 이렇게 이어주면 된다. 아니면 4만큼 증가할 때 4만큼 증가한다 생각하면 괜찮아요. 4만큼 증가할 때 4만큼 증가한다. 그럼 이 점이겠죠. 이렇게. 근데 이 점은 아까 x절편이기도 하네. 이 점은 y절편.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한 그릴 때는 이렇게 해도 되고, 다 y절편은 1, 그러니까 1이 2점을 지나네요. 그러면 기울기가 뭐야? 마이너스 3분의 2야. 이거 말 그대로 x가 이 마이너스를 위로 가도 되고 아래로 가도 돼. 근데 선생님은 지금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얘를 위로 따라갈게 그냥. 그러면 기울기가 3분의 2라는 것은 x가 얼마큼 증가할 때? 3만큼. X가 하나, 둘, 셋, 세만큼 증가할 때 y는 얼마큼? 2만큼 감소한다는 얘기. 2만큼 감소하면 2점. 그래서 이 두 점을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그래프를 그렸고요. Y절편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점 찍고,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이야. 그냥 여기를 보고 위로 갈게요. X가 얼마큼? 4만큼 증가할 때 하나, 둘, 셋, 넷. Y는 얼만큼? 1만큼 감소하는 거야. 1만큼 감소 여기. 그러면 두 점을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자로 해주세요. 하나만 더 해볼까? 얘 한번 해볼까? Y절편 3 점 찍고, 그럼 마이너스 5분의 3이라는 것은 부호 1로 얘 따라가고 x가 얼마큼 증가할 때 얘는 플러스니까 얘 마이너스 가져갔으니까 1로 하나, 둘, 셋, 넷, 다섯만큼 증가할 때 y는 얼마큼? 3만큼 감소하니까 내려가겠지? 하나, 둘, 셋 이거겠네요. 그럼 이렇게 이어주면 그래프가 되겠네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문제하고 115쪽 문제 몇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차 함수의 그래프 중 x값이 얼마큼 증가할 3만큼 증가할 때 y값이 5만큼 감소하는 것은, 이게 뭐 얘기하고 있는 거야? 기울기 얘기하고 있는 거죠? X가 3만큼 증가할 때 y값은 5만큼 감소하는 거. 그럼 플러스 3분의 마이너스 5니까 기울기가 얼마라는 얘기야? 마이너스 3분의 5니까 정답은 어딨냐? 여기 있네요. 기울기를 따지는 거야. 뭐 X, Y절편 물어보는 게 아니야. 다음 1번, 2번. 2차 함수 이거의 그래프에서 x값이 얼마큼 3만큼 증가할 때 y값이 9만큼 증가한다. 그럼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잖아. 3분의 얼마? 9. 기울기는 얼마? 3. 이게 뭐다? 이 기울기다. A는 3. 너무 쉽죠?
다음 아까 누구 이거 풀어준 것 같은데 선생님. 다음 1차 함수 y는 4분의 1x 플러스 3의 그래프에서 x값이 얼마큼 4만큼 증가할 때 y값을 증가량 구하시오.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얼마야? 이게 기울기인데 이게 얼마야? 4분의 1이야. 그런데 x값이 얼마큼 증가했대? 4만큼 증가했대. 근데 4만큼 증가했대. 그럼 얘를 모르는데 얼마큼 증가했는지 그게 얼마야? 4분의 1이라는 거잖아. 분모가 같네? 그럼 분자도 같아야겠네. 그러면 얼마? 1만큼 증가했다라는 얘기죠. 다음 1차 함수 y는 2x 플러스 3의 그래프에서 x값이 얼마큼 증가할 때? 3만큼 증가할 때 y값의 증가량을 구하시오. X 증가량분의 3, y 증가량을 몰라. 근데 이게 얼마야? 이게 마이너스 2란 얘기잖아. 그럼 마이너스 2란 얘기잖아. 그럼 둘이 곱하면 뭐가 돼? 얘가 돼야죠. 3 곱하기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6. 그래서 y값의 증가량은 마이너스 6을 증가한다. 3만큼 증가한다는 것은 플러스 3이고 마이너스 6만큼 증가한다는 것은 마이너스 6만큼 증가한다. 그럼 얘는 결국 없어도 되기 때문에 똑같은 마이너스 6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 5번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1의 그래프에서 x절편 얼마일 때? 마이너스 3일 때 기울기를 구하시오. X절편이 얼마란 얘기야? 뭐야? 마이너스 3이란 얘기죠. 그럼 얘가 x절편은 항상 y가 뭐일 때? 0일 때잖아. 그럼 y 0 넣고 0은 마이너스 3 a 플러스 2라는 얘기죠. Y가 0일 때 x값이 얘다. 그럼 얘 놓고 여기다 0 넣고 그러면 얘를 넘어가자. 여기 넘어가면 3a는 1, a는 뭐 3분의 1. 그래서 기울기가 3분의 1이다. 다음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4의 그래프에 x절편이 뭐일 때? 마이너스 5일 때 기울기가 a 값을 구하라는 얘기죠. X절편인 것은 y가 뭐일 때? 0일 때. 그럼 넣으면 되죠. 0는 마이너스 5a 플러스 4 넘어가면 플러스 5a는 4. 양변을 뭐로 나눠? 5로 나눠. 5분의 4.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고요. 다음 7번. 두 점을 지나는 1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가 얼마큼일 때? 3일 때 k값을 구하시오. 두 가지 방식으로 풀어볼게요. 첫 번째, 원래대로. 기울기라는 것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이 얼마란 얘기야? 3이란 얘기야. 근데 X 증가량 어떻게 구해? 나중 거에서 처음 걸 빼. 2 빼기 마이너스 3 분의 16 빼기 K. 그럼 얘가 얼마래? 3이래. 그러면 얘는 어떻게? 2 플러스 3으로 바뀌고 16 빼기 K가 얼마래? 3이래. 그럼 얘는 얼마? 5분의 16 빼기 K는 3이야. 이렇게 할 때 둘이 곱하면 뭐가 된다고? 얘가 된다고. 그러면 16 빼기 K가 15야. 그럼 K 값 구하는 거니까 K를 넘어갈까? 그럼 K 되고 얘를 넘어오자. 16 빼기 15는 K는 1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1이죠. 이렇게 원칙적으로 구하는 게 원래 이렇고 그냥 눈으로 빨리 한번 풀어볼게요. 눈으로 빨리 그냥 얘가 얼마큼 증가했어? 마이너스 3에서 2 됐으니까 얼마? 5만큼 증가했어. 그지? 근데 얘 얼마큼 증가하는지 몰라. 기울기 얼마큼이래? 3이래. 그럼 5, 3, 15. 그럼 15만큼 증가한 거지? K에서 15만큼 증가한 게 뭐래? 16이래. 그럼 K는 뭐가 돼야 돼? 1. 이렇게 문제 푸는 게 더 빠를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두 가지 문제 풀어볼게요. 이거를 지난 1차 함수의 그래프 기울기 얼마큼이래? 2래. 두 점을 지나는 그래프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그 기울기 다 똑같아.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세 점 있을 때 여기서 기울기를 구하나 여기서 기울기를 구하나 여기서 이렇게 기울기를 구하나 다 똑같단 말이야. 아무튼 얘는 어떻게 하냐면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를 나중에서 처음 위치를 빼기 3 빼기 마이너스 2 분의 나중 k 빼기 빼기 7은 5분의 k 플러스 7이 기울기 얼마큼이래? 2래. 5, 2, 10. K 플러스 7은 10. 그러면 K는 3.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아니면 어떻게? 얘가 얼마큼 증가했어? 5만큼. 얼마큼 증가했는지 몰라. 그럴 때 뭐가 됐대? 기울기가 2. 그럼 얘가 지금 얼마큼 증가해야 돼? 10. 10만큼 증가했다는 얘기죠? 여기서 얼마만큼? 10만큼 증가하면 마이너스 7 더하기 10이니까 그냥 3. 얘가 얼마? 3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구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115쪽까지 한번 문제 풀이해봤습니다.